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된 한규호 횡성군수가 오늘 대법원에서 군수직 상실형을 확정받았습니다. 군수직이 곧바로 상실되면서 횡성군은 내년 보궐선거까지 부군수 권한대행 체제로 운영됩니다. 김진아 기자입니다.
대법원 제삼 부는 한규호 횡성군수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, 벌금 천사백만 원과 추징금 육백오십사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. 뇌물수수의 대가가 없었다며 낸 한 군수의 상고를 기각한 겁니다. 당시 횡성에서 이루어지는 개발행위 허가와 관련해 실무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지위에 있었다며 직무 연관성을 인정한 하급심의 판단이 옳다고 봤습니다. 한 군수는 지난 이천십오 년 부동산 개발업자들로부터 현금 사백오십만 원과 골프 접대, 백만 원 상당의 외화를 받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대법원에서 뇌물수수 유죄가 확정되면서 군수직을 상실하고 피선거권이 박탈돼 향후 십 년간 선거에 출마할 수 없습니다. 행사장에서 판결 소식을 전해들은 한 군수는 담담한 모습으로 재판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인다고 말했습니다.
어쨌든 어, 우리 국민들께서 어, 어, 제 잘못을 용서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어, 고맙고 어, 감사하다는 어, 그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.
공무원 노조 횡성군 지부는 군민의 선택이 법원의 판단으로 무효가 됐다며 안타까움을 표하면서도 횡성 공무원에게 수취를 주고 보궐선거 비용을 군에 떠안긴 한 군수를 먹칠과 먹튀에 비유하며 비판했습니다. 민선 칠 기 출범 일 년 만에 군수 공백 사태를 맞게 된 횡성군. 횡성군은 보궐선거가 치러지는 내년 사월 십오일까지 부군수 권한대행 체제로 운영됩니다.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.